2대 1로 누르고 올라왔고요. 배경진 선수는 이제 뽑기를 잘하셨습니다. 그래서 첫 판은 이제 좀 패스 한 채로 부전승으로 이제 이번 대회 첫 판을 맞이하겠습니다.
네. 자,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 체력 안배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첫 번째 경기를 안 했기 때문에 아직 자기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를 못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정민 선수는 반대로 경기를 한 차례 치르고 올라와서 자기가 오늘 컨디션이 어떤지 어떤 쪽에 중심이 좋은지를 또 체크를 할 수가 있죠.
네, 자 금강장사 예선 16강조 16강전 첫 경기 이제 펼쳐질 텐데요. 자, 지금은 잠시 그 모래판을 감싸고 있는 그 현수막이 조금 떨어져서 잠시 조치가 취해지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하면서 장외로 나가면서 발로 치고 이러면은 또 찢어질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.
네, 박쌤 어제 무언가 많이 드시고 주무신 듯요 하셨는데, 네, 물을 좀 많이 드셨나요?
저 원래 근데 잘 붓습니다. <laughs> 너무 푹 자서 그렇습니다.
그렇군요.
어제 한영 캐스터님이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많이 잤습니다.
아, 네. 시청자분들이 저에 대한 또 네, 긍정적인 응원의 댓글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네, 여러분들의 힘 덕분에 제가 더 열심히 준비할 수 있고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이승기 닮았다. 네, 그렇진 않지만 네, 열심히 닮아보겠습니다.
아,
자, 이제 첫 번째 판입니다. 자, 들어 올리기 시도, 안다리 피했고요.
배치기
다시 한번 안다리 시도. 오히려 청사파 배경진 선수가 첫 판을 가져갑니다.
좋습니다. 이정민 선수의 안다리 기술을 밀어치기 기술로 응수를 하면서 배경진 선수가 1대 0으로 앞서갑니다.
그렇습니다.
바이올렛 색깔이 <laughs> 씨름 팬티의 팬분들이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시네요.
그러니까요. 사실 뭐 아까 창원시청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었고요.
네, 알록달록한 색깔이죠.
네.